알펜 TV.
친구들 안녕. 아르딤 홈스쿨링 가을편 공예교실 주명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미세먼지 제거와 공기 정화, 제습 효과에 좋은 스칸디아 모스를 이용하여 가을 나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함께 만들어 볼까요?
친구들, 선생님 따라서 예쁘게 잘 만들어 보았나요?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세워두면 인테리어 효과로도 참 좋아요. 다음 시간에는 클레이를 이용하여 할로윈 호박바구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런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
알팸 TV.